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그림책 시민 그림책 리뷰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정리가 잘 안 되네요.
네. 아, <laughs>
시민
<laughs> 네,
맞습니다. 책 리뷰.
그림책 리뷰.
시민 그림책 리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주부터는 저희가 이제 10월 15일, 16일 이제 저희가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열다보다 걷다 그중에 그림책 열다로 10월 15일, 16일부터 이제 여주에 있는 금은모래 캠핑장 일원에서 저희가 준비한 시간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작가의 방 시간이 있죠.
네.
지난주에 첫 번째, 많이 많이 오셔야 됩니다.
너무 기대돼요.
또 지난주 첫 번째 작가님을 저희가 유리 작가님으로 근사한 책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네.
오늘은 두 번째 작가. 저희가 안 알려드렸잖아요.
누구시죠? 아, 그렇죠.
자, 오늘은 두 번째 작가님으로요.
네.
사, 이, 다.
사!
네, 사이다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아, 시원한, 네.
그래서 어떤 분은 고구마로 많이 알고 계셨던 작가님이시기도 하고, 네, 근데 저희가 오늘 좀 다양한 책으로 오늘 준비를 해봤는데 제가 오늘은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네. 네. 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책은 심장 도둑과 풀친구것 두 가지 책을 준비했습니다.
선생님 어떤 책 준비하셨어요? 네. 네.
제가 먼저 소개시켜드릴 책은 선생님!
네. 왜 그러세요?
심장!
어, 심장이
심장! 콩! <laughs> 네, 첫 번째 책은 네, 심장 도둑을 책을 준비했습니다.
도둑 맞으셨어요?
네, 제가 이 책을 준비하면서 처음에 살짝 사실은 조금 이해를 안 됐는데요.
아,
두 번, 세 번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그리고 되게 따뜻해졌어요.
아, 음,
네, 이 책은 이렇게 심장 도둑. 아주 강렬하죠. 그리고 여기 I love you라고 이렇게 아주 커다란 심장을 여기 가져가는 도둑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심장 도둑이고요. 사이다 그림책. 이 책은 사계절 출판사에서 냈습니다. 이 심장 도둑이란 책은 제가 아까 이렇게 심장이 콩 떨어졌잖아요.
네. 네.
저희가 왜 어떤 말 때 심쿵하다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아, 네, 네, 네.
심쿵.
쿵.
네, 그 말을 좀 새기면서 왜 심장 도둑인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심장 도둑.
네.
자, 여기 이렇게 시작해요. 바람이 살랑살랑 기분 좋은 산책길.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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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뭔가가 나타나고요.
네.
여기 새에 있는 심장이 심쿵 하게 됩니다.
어,
이걸 잘 보세요. 그리고 아까 바람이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네.
자, 그런데 점점 그 점들이 번져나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보이네요.
점들이 번져나갔더니 벌렁벌렁, 쿵쾅쿵쾅, 두근두근.
미세하게. 네.
이거는 우리의 어떤 심장의 움직임을 표현하는 소리잖아요.
네, 네.
네.
자, 그런데 아까 저 그랬죠? 심쿵.
쿵.
엄청 아까 점과는 다르게 그 바람에 빨간색 그 점들이 좀 커졌어요.
네.
그리고 정말 쿵 하게 되죠.
음.
쿵. 이렇게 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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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일이 이 가운데 있어주고 많은 사람들의 심쿵의 그 스토리들이 있어요.
네.
그런데
네.
드라큘라도 심쿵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약간 그런 얘기가 나와요.
어.
심장 쿵 했으니까 심장이 사라졌잖아요.
어.
그럼 다 좀비가 된 거 아니야?
음.
여기에 모두 심장을 잃고 좀비처럼 헤맨다. 심장 도둑은 좀비일지도 몰라. 심장이 막 이렇게 나와요.
무서워지는데요.
네. 그런데 이 드라큘라가 심장 도둑을 이제 사람들이 심장이 잃었으니까 도둑을 찾아야 될 거잖아요.
네.
그래서 드라큘라가 자기 심장을 들고 도둑은 이쪽이에요. 왠 줄 알아요? 내 심장이 이쪽을 향해 딸려요. 이렇게 나와요.
아.
그런데 막 따라가요, 드라큘라를. 근데 갑자기 딱 멈춘 거예요.
어. 네.
아니, 왜 멈춘 거예요, 드라큘라님? 너무 떨려서요. 자, 이렇게 심쿵심쿵심쿵 하다가 사람들이 그 심장 도둑을 찾으러 가잖아요. 그런데 찾았나 봐요.
어.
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재밌던 거는 그 다음 페이지를 넘어가는 그 약간 이렇게 밀당하는 그 페이지가 있는데요.
네. 네.
페이지를 넘기는 그런 일러스트, 그러니까 그림이 이 페이지 안에 있어요.
어허. 그러네요.
그럼 도둑은 누구?
누구지?
도둑은 누굴까요? 누가 심장을 가져갔을까요?
이것도 찍어. 먼저 찍어.
여기 아까 심장 도둑이 모아놓은 심장이 여기 있을까요? 자, 여기 드라큘라가 그 얘기를 해요. 자, 탁, 탁 던지면서. 자, 여기 오다 주었다. 그리고 심장 도둑은 누군지 이 심장을 열어보시면 그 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
자, 여기까지.
정답은 책을 봐야겠군요.
네. 첫 번째로 이렇게 심장 도둑이고요. 두 번째 책으로는 이제 풀친구라는 책인데요.
네. 음.
이 책은 사실은 다 모든 페이지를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모든 페이지를 보여드리면 이제 그림을 책을 읽어내시는 독자분들의 생각을 제가 너무 빼앗아가는 것 같아서 일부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아, 네.
네. 그리고 사이다 작가님의 책을 보시면 이렇게 타이틀들이 다 재밌어요. 하나하나 디자인된 그 타이틀들이 참 재밌거든요.
음.
네, 그 책에 맞는 타이틀 디자인 보는 재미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 풀친구라는 책은 웅진주니어에서 펴냈는데요.
음.
네, 이 책으로 아마 웅진주니어 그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은 책이에요.
아.
표지가 아주 좋고 여기 표지를 만져보시면 이렇게 엠보싱이 들어 올록볼록 하거든요.
오.
아니, 아, 그쵸.
풀밭에 오는 것 같아요. 네.
잔디밭에 누우면 네.
네. 여기 눕고 싶네요.
여기 보면 면지부터 이렇게 너무 좋죠.
음.
수채화 물감으로 색연필로 된 그림들이 참 보기만 해도 편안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풀친구 사이다 그림책입니다.
음.
아까 면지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풀들이 잔디인가 봐요.
네. 예.
우리는 잔디, 여기에 산다. 자, 잔디가 주인공이에요.
음.
그럼 우리는 이제 누가 돼야 될까요? 잔디가 돼야 돼요. 네, 잔디가 돼서 자, 나는 잔디니까 이 책을 어떻게 볼 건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말 잔디가 돼 보이는 거예요.
네.
우리가 늘 위에서 아래로 내려봤던 잔디를 이제 정말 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책을 보면서 느꼈던 건 사이다 작가님 아까 심장도둑에도 그렇지만 그 연필선들이 되게 자유롭고 그냥 어떤 그 뭐지 이렇게 자유로운 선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까 연필선이 있는 것처럼.
네.
그리고 또 하나 느꼈던 건 우리 왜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었죠.
네. 네.
미술 시간에 물건을 올려놓고 그 위에 종이 덮어서 이렇게 밑그림, 네, 네, 하는, 네, 동전 많이 했잖아요.
네. 아, 옛날에 동전 이렇게.
그런 식의 어떤 표현 방법이 심장도둑에도 있고 여기 이렇게 네, 이런 표현 방법들이 여기도 있습니다.
<laughs> 네, 스케치. 네. 음. 아.
네. 자, 잔디예요. 이 넓은 잔디에 강아지도 뛰어놀고 고양이도 뛰어놀고 네.
음.
잔디에 있는 각각의 또 표정들이 있거든요.
표정도 있네요.
네, 막 웃는 얼굴들, 네, 다 편안하게 보입니다.
와.
아까 여기도 심장도둑에도 시작할 때 기분 좋은 바람이 불어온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도 기분 좋은 바람이 불어오면 이라고 이렇게 나와요.
음.
아마 사이다 작가님이 그런 바람 이런 느낌들을 좀 좋아하셨을까? 네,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음. 네.
바람이 불면 민들레 홀씨도 날아다니고 그거에 맞춰서 잔디들도 이렇게 눕기도 하고 네, 살랑살랑 기분이 좋으니까요.
네.
잔디에 있는 표정들도 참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어요.
음.
자, 친구들이 하나 둘 나타난다. 우리가 아까 잔디가 돼보자 그랬잖아요. 그럼 잔디의 친구들은 누굴까요?
네.
여기저기 먹을 간식도 준비돼 있대요.
네.
여러분 보시면 간식이 보이나요? <laughs> 왜 할 수도 있는데 우린 지금 잔디니까 네, 간식도 보이고 친구도 보인대요.
아니, 똥만 보이는데요?
그럼 잔디의 친구들은 누굴까요?
네. 제일 먼저 오는 친구는 민들레, 그리고 애기똥풀, 토끼풀, 질경이, 망초.
어. 음.
자주 보는 친구들이다. 우리가 그 시골 살면서 아니면 길거리에 다니는 잡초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잔디에게는 친구였나 봐요.
잡초네요. 네. 친구네요.
네. 이렇게 보니까 아, 내가 잡초를 뽑을 때 아, 내가 너무 친구들을 뺏어갔나?
<laughs>
<laughs> 라는 생각도 좀 들어서 미안해지더라고요.
제가 무자비하게 막 뽑아버렸는데요.
네. 그리고 또 한 명의 친구가 와요.
누구죠?
또 다른 친구를 잊고 있었네. 이 친구는 우리가 덥수룩해지면 어김없이 나타나 이발을 해준다.
아하.
네.
<laughs> 이발사시네요.
두두두두두. 그리고 이 친구가요, 맛있는 주스도 준대요.
어허.
그런데 그 주스를 먹고 잔디 친구들이 너무너무 졸린 거예요.
어.
한숨을 자고 딱 깨나 봤더니 어머, 똑같이 일괄적인 이발된 모습, 눈을 떠보니 친구들이 사라졌다.
어.
아까랑 표정이 다르게 놀란 표정들이 잔디 하나하나의 그 표정이 있어요.
네.
그쵸? 아까 있던 친구들이 하나도 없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요. 표정들이 전부 다.
네, 네, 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까 처음에 봤던 그림이죠. 한번 비교해 볼까요? 모두 어디로 간 걸까? 한번 비교해 볼게요. 처음. 보세요. 보셨죠? 자, 뭐가 달라졌을까요? 그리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네, 아시겠어요? 네. 아까 이 책을 통해서 저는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아까 그 잔디 친구들 중에 이제 이렇게 핑크 색깔 어떤 그 방호복 같은 거를 입고서 나가서 작업복을 입고 나와서 일괄적으로 이발을 해버린 모습, 그리고 잠이 오게 하는 주스를 먹게 한 그 모습, 그걸 보면서 아, 우리가 일괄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 자연스럽게 갖고 있는 어떤 본성이나 성격, 그런 타고난 것들이 분명히 있는데 우리가 너무 살면서 이거를 다 잘라버리고 똑같은 높이에 맞춰버리고 가다가 뭐가 톡 하나 튀어나오면 아, 선이랑 맞지 않는다고 잘라버리는 일들, 그런 일들이 있지 않았을까?
네. 네. 음. 네. 네. 음. 네. 어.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골프장 얘기도 아까 보면 있었었거든요.
음. 네.
홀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골프는 1년 4계절 내내 푸릇푸릇하잖아요.
네.
네, 그런 걸 보면서 환경 이야기도 이 책 안에 담겨져 있어서 이 책을 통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그런 책이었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두 책으로 여기도 보면 사실 풀친구가 먼저 나왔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 뒤에 심사평을 보면 이야기는 한 명의 사람과 닮았다. 심장이 뛰지 않으면 온기가 느껴지지 않으면.
하고 이렇게 심리사평이 쭉 나오는데요.
음.
우연하게도 이 책을 다 읽고 이 책을 다 읽은 심장도둑을 읽으면서 보다 두 번, 세 번 보시는 거 좋고요. 제가 잊어버린 게 중간에 그런 얘기가 한번 나와요. 제가 이 책을 아이와 함께 읽다가
네.
이 책이 아니고요. 이 책이요.
아, 심장도둑이었군요.
죄송합니다. 네, 이 책에서 되게 재밌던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요.
네.
네, 이런 겁니다. 아무도 없는 곳.
없는 곳.
아이는요, 이 부분이 제일 재밌었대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그림책을 볼 때 아무도 없는 곳이라고 표현을 이렇게 글로 직접적으로 안 하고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냥 직접적으로 여기는 아무도 없는 곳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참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후에 그림책을 만드시고자 하는 시민분들이 계시면 이런 재밌는 요소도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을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음. 네. 아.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준비한 책은 이렇게 여기까지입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사이다 작가님의 심장도둑과 풀친구를 만나보셨는데요. 저는 사이다 작가님의 그림책 맛집으로 먹거리 책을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
네, 표지만 봐도 군침이 도는
아, 식사는 하고 오셨나요, 오늘?
살짝 했습니다.
<laughs> 아침부터 군침 도는 이야기를 <laughs> 꺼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것들만 여기 있어가지고요.
아, 그렇죠. 먼저 소개해드릴 책은 자, 여러분 잘 아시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책이 그림책 사이다 작가님의 대표작으로 아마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너무 좋아해요. 네.
그렇죠? <laughs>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책이죠. 이 책이 먼저 출판된 책이고요. 여기 특별판으로 노란색 고구마 책이 나와서 굉장히 더 화사하고
네, 네. 호박고구마. <laughs> 호박고구마 색깔.
맞아요. 또 달콤한 고구마가 먹고 싶어지는 책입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같이 소개해드릴 이렇게 깜찍한 고구마 이유 책도 출판된 건 아니고 아직?
네. 네, 네. 네, 이거 근데 아마 많은 분들이 아마 이 책은 잘 모르실걸요?
<laughs> 네, 네.
네, 이런 책, 이 처음 책만 많이 알고 있거나 이거만 알고 계신데 이것도 있어요, 여러분.
네.
네, 아마 이것도 저희 원화를 아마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그림책 열다에서 보게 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던집니다.
네. 아. 네. 아. 기대됩니다. 네, <laughs> 꼭 오셔서 같이 원화를 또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
저 먼저 고구마 구마 요 책 소개해드리는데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이 작가님이 혹시 여주분이 아니신가.
맞아요. 저 고구마니까.
<laughs> 네.
고구마구마.
<laughs> 제가 조사는 안 해봤지만 요번에 우리 요 그림책 전시할 때 오시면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주의 홍보대사로 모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림책으로 홍보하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구마 구마. 자, 펼치면 이렇게 고구마 싹이 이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보랏빛으로 너무 예뻐요.
맞아요.
<laughs> 네.
너무 좋아요.
자, 저는 이제 요거 고구마 우리 캘 때 저도 이제 고구마 농사 3년째 짓고 있습니다. 아직 초보 농사꾼인데 <laughs> 농사꾼도 아니고 초보 농부인데, 고구마 심을 때하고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수확할 때 굉장히 기쁨이 있죠. 근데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이렇게 한 줄기 딱 올렸을 때 막 대롱대롱 여러 가지 모양의 고구마들이 나오잖아요.
음,
이 책이 바로 이렇게 고구마 캐릭터들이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이 책을 참 재미있게 보면서 올해 수확할 때는 고구마 더 즐겁게 수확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아, <laughs> 아, 네.
<laughs> 어떤 친구들이 나올까 기대를 하면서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지붕에 이렇게 여러 <laughs> 형제들이, 한 집안에 여러 형제가 있어도 다 다르잖아요.
음,
<laughs> 이렇게 나온 모습 보고, 여기 또 보시면 이렇게 고구마들의 여러 캐릭터들이 나옵니다. 네, 구벅구마, 배불뚝구마, 털락구마, 뽑는구마, 험상궂구마, 참 다르게 생겼네. 생긴 모습으로 이렇게 작가님이 구마, 구마로 이렇게 말놀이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책이 참 지난주에 제가 책 읽어주는 그 기관에서 아이들과 같이 읽었거든요.
네네.
아이들이 구마, 구마 하면서 다 따라하면서 <laughs>
그쵸. 이 책을 읽으면 그런 효과가 나타나. 애들이 선생님 이거 달라고만 막 이러면서 다 구마가 붙어요, 끝에.
네. 네. <laughs> 그래서 마지막 인사하고 헤어질 때는 잘 있구마, <laughs> 건강하구마, 네, 행복하구마 막 서로도 인사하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 이제 이 책을 읽고 나서 우리 이제 고구마를 한번 표현해보자 했더니 또 여기 나오지 않은 캐릭터들을 아이들이 그렸는데 무슨, 네, 그래서 거기 나온 것 중에 키크구마, 그래서 크게 키가 큰 고구마를 그렸어요.
맞아요. 네, 그런 재미가 있어요. 음. 아, 역시 아이들은 그런 맞아요. 음.
그랬더니 자기가 키가 크고 싶어서.
아, 그런 소망에 담긴.
네, 그런 고구마.
음.
또 여기 보라색, 연보라색으로 너무 예쁘게 고구마 그린 거예요.
음.
보라빛 고구마.
자색 고구마.
네네. 그 다음에 또 괴물 고구마도 있었어요. <laughs> 아이들의 상상력을 이렇게 표현한 그런 것들 보면서 너무 굉장히 저도 즐거웠습니다.
음. 맞아요.
네, 이제 고구마 이게 생김새를 이제 이게 소개해 주셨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고구마를? 먹어야죠.
먹어야죠.
<laughs> 먹어야죠.
먹어야죠.
먹는 이제 방법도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저는 아니구마, 고구마는 군고구마가 맛있구마. 앞에 이제 다른 요리가 소개됐어요. 아니구마, 여기 이제 군고구마가 맛있구마. 탔구마, 그래도 맛있구마.
<laughs>
고구마는 뭐니 뭐니 해도 군고구마.
아, 그럼요.
<laughs> 겨울에 이제 그죠? 노란 살을 드러낸 군고구마. 벌써부터 먹고 싶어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다 잘 먹었어요. 배가 빵빵하구만. 자, 빵빵하고 잘 먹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소화 잘 되고 우리 신호탄, 아니 신호탄. <laughs> 신호탄이 나오겠죠? <laughs> 이제 아이들이 뭐 이제 이런 뭐 위로 신호를 하든가 아래로 신호를 하든가 <laughs> 하면 아이들이 제일 재밌어 하는데 이 뒤쪽에 보시면 아주 재미난 그런 또 표현들이 나옵니다. 네, 그거 한번 보시고요. 그 후속작 같아요. 이 고구마 이후에 보시면 더 리얼하게 <laughs> 그 이제 잘 먹었다는 표시가 네, 빵빵 터지는 요 작은 책에서 더 많이 터집니다.
저, 네.
그래서 꼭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구마를 먹고 나면은 창문을 닫으면 안 되죠.
<laughs>
고구마를 먹고 나서 꼭 창문을 열어야 돼요.
맞아요.
왠지 아시죠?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창문 열고 드셔야 됩니다.
네, 그 이야기가 다 여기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들어있고요. 자, 우리 두 번째 또 먹거리 책으로는요. 자, 요 책. 글씨가 읽어지시나요?
가래떡. 네.
네, 가래떡. 이제 그렇죠.
정말 가래떡이 막 뽑아져 나오는 것 같아요. 방앗간에서.
네. 요 책이 사실 고구마 책보다 먼저 나온 책이에요. 1년 먼저 나온 책인데, 자, 가래떡. 자, 요 책 보면서 저는 표지부터 보면서 이 저 위아래로 쭉쭉 늘어뜨렸잖아요.
쭉쭉쭉.
그래서 야, 가래떡이 나온다, 나온다, 가래떡이 <laughs> 나온다.
네네. 이렇게. <laughs> 네네, 맞아요.
자, 뽑고 싶죠. <laughs> 글자에서도 벌써 이렇게 뽑고 싶은 그런 막 욕구가 생깁니다. 자, 그리고 요 고구마 구마 책은 우리 작가님이 고구마 이름으로 말놀이를 한 책이었다면, 저는 요 책을 보면서는 가래떡 모양으로 요정들이 나와서 네, 이렇게 한바탕 노는 네, 그런 놀이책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여기 이제 보면은 여기도 캐릭터들이 있는데 이걸 한참 따라가다 보니 아, 가래떡 요정들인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네. 아.
<laughs> 그 구두방 아저씨 할아버지의 수선해주는 거기 요정들처럼 자, 가래떡 요정들이 면지에서부터 떡가루를 싣고 어디론가 바쁘게 갑니다.
네, 맞아요. 그 수선해주는 요정이 있던 것처럼. 네네.
자, 따라가 볼까요? 자, 이제 요 책이 판형이 또 가로로 돼 있어서 아까 네, 한번 따라 보시죠.
맞아요. 따라가, 네.
자, 쭉쭉. 자, 여기 밑에 앞에도 있죠. 보시면 이렇게 따끈따끈 나온다. <laughs> 뽑아서 나오죠.
음.
구불덩 구불덩 나온다.
얼쑤.
<laughs> 미끌 미끌 미끄럼틀인가. <laughs> 자, 이거는 꼭 스키 점프 하는 것 같죠?
얼쑤.
네, 예, 그래서 자, 이렇게 한바탕 놀고 난 다음에 역시 가래떡도 어떻게 하죠, 이제? 한바탕 놀았으면?
나왔으니까 먹어야죠.
아, 이제 먹어야죠. 자, 요정들이 모두 한석봉 어머니로 변신했습니다. 자, 다다다다다다다닥. 야, 잘 씁니다. 자, 떡, 이번엔 이제 떡이 하늘에서 또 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는 또, 야, 이제 잔치가 벌어졌죠? 네, 가래떡으로 떡국도 끓이고 여기 맛있는 구이 떡도 먹고 이렇게 가래떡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구워도 먹고.
자, 선생님, 제가 근데 이걸 보면서 하나 질문하고 싶어요. 선생님은 어떤 가래떡을 가장 좋아하시는지. 자, 1번 국물 진한 떡국떡. 우리 같이 보시는 여러분들도 선생님들도 한번 댓글에 달아봐 주세요. 뭐 추첨 통해 선물 이런 건 없습니다. <laughs> 자, 2번 노릇노릇 바삭바삭 잘 구워진 꿀에 찍어 먹는 구이떡. 3번 빨간 옷을 뒤집어 쓴 떡볶이떡. 4번 너랑 나랑 소떡소떡.
소떡소떡.
아, 그래요?
네, 소떡소떡.
<laughs> 그렇군요. 자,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우리 고구마와 사이다 작가님의 또 가래떡 이렇게 그림책 맛집으로 같이 만나보셨고요. 우리 선생님.
네. 이렇게. 자, 네, 네.
네, 심장도둑과 풀도둑 이렇게 네 권의 책을 같이 만나봤습니다.
네.
우리 오늘은 그림책 리뷰 사이다 작가님 특집 여기서 마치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다른 작가님 모시고 네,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